어, 칠 번, 팔 번 문제 같이 볼게요. 그림과 같이 백삼십오 도로 꺾인 벽면이 있대요. 그리고 그 땅에 길이가 백오십 미터인 철망으로 둘러싸인 어, 울타리를 설치를 해서 직사각형 모양의 농장 X와 얘죠, 얘. 음, 여기 X랑 그다음에 어, 사다리꼴 모양의 여기 사다리꼴, 요거 요거 모양의 농장 Y를 설치하려고 한다. 그래서 X의 넓이가 X의 넓이가 Y의 넓이의 두 배가 되고 싶다라는 식 하나 있고요. 그랬을 때 농장 Y의 넓이의 최대값을 S라고 하면 그 S의 값, 이 Y의 넓이 한번 구해볼래? 라고 하는 문제죠. 요거 한번 따로 떼내서 이쪽으로 볼게요. 우선 직사각형의 모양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다란 얘기죠. 근데 여기 부분이 뭐야? 이쪽 부분은 벽면이야. 그러니까 벽면이니까 여기는 필요가 없겠죠. 철사가. 여긴 벽면이니까. 그래서 어, 백오십 미터인 철망으로, 철망으로 얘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하나 쓰고 요거 하나 쓰고 그리고 요거 쓰고 요거 쓰고 해서 백삼, 음, 백오십 미터인 철상으로 요게 네 개의 길이를 썼다라는 얘기죠. 됐어요. 근데 여기 백삼십오 도가 나왔어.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수선을 딱 걷어. 어, 이거는 이거 쓴 거 아니니까 다른 색깔로 긋자. 수선을 이런 식으로 걷어. 이렇게. 수선을 걷으면은 이쪽이 당연히 <clears throat> 구십 도가 되겠고 여기 백삼십오 도니까 전체가 백삼십오 도니까 구십 도 빼면 여기 몇이 되겠지? 사십오 도가 되겠지? 그럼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겠네. 그럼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당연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길이가 뭐 할까? 그림상은 좀 그렇지만 같은 삼각형이 되겠죠. 나 이 길이 몰라. 여기 X로 쓰고요. 여기 X로 쓰고 그 다음에 어디가? 여기가 X가 되겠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으니까. 그럼 당연히 이 길이도 뭐가 될까? 이 길이도 X가 된다는 얘기죠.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쪽이 X면 반대쪽도 똑같이 X가 되겠죠. 이해되죠? 괜찮죠? 그 다음에 우리가 쓴 거는 지금 철사로 쓴 부분은 뭐 다른 색깔로 한번 칠해볼까? 철사로 쓴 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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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근데 그게 전부 다 더한 게 백오십 미터다라는 거고 이 길이 X로 잡고 이 길이 X로 잡고 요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같으니까 여기도 X가 된다는 얘기죠. 됐어요? 그리고 난 여기 길이 모르니까 Y로 잡고요. 음, 그러면 여기 길이는 몇이 나올까? 전체 길이가 몇이었었어? 전체 길이가 백오십이니까 백오십에서 음, 전체 백오십에서 X 몇 개? 세 개 뺀 부분이 여기 부분이 되겠네. 괜찮죠? 그럼 여기는 백오십 마이너스 삼 엑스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됐죠? 그럼 우리가 직사각형의 모양의 넓이를 뭐로 잡았다? 그리고 X로 잡고요. 사다리꼴의 넓이의 모양을 Y로 잡았으니까 그거에 관한 식 하나 만들어 줄게. 첫 번째 X는 직사각형의 넓이 여기 부분이죠. 이 넓이 어떻게 구할까? 어, X 곱하기 음, 여기까지 잡아야 되겠다. 그치? 여기까지 합시다. 그냥. 여기랑 여기랑 같이 하고 이 부분 따로 합시다. 직사각형의 넓이 부분을 요거를 우선은 그냥 따로 이렇게 적지 말고 이렇게 적어보자. <clears throat> 여기 전체 넓이랑 이 넓이랑 합친 게 어차피 여기랑 여기 합친 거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여기 앞에 직사각형의 넓이를 x로 잡고 뒤에 사다리꼴의 넓이를 y라고 잡았는데 요거를 크게 이렇게 잡아도 상관이 없잖아. 우리 y 써먹는 것보다 우선 이렇게 써먹는 게 낫겠지. 그래서 그렇게 나면 여기 직사각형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세로가 x, 가로가 백오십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부분의 넓이랑 더한 게 이렇게 이렇게 더하나 아니면 음, 요, 여기 x랑 요거 y 더하나 어차피 그 합은 똑같잖아. 그쵸? 선생님 이렇게 잡은 거예요. 지금 얘랑 삼각형으로. 근데 이게 x고 여기 x니까 이분의 x의 제곱 요게 나오겠죠. 됐어요? 이거 어떤 부분 잡은 거라고 지금? 요 부분은 요 큰 직사각형이랑 삼각형이랑 합친 건데 요거는 여기 이 부분이랑 사다리꼴 합친 거랑 어차피 같잖아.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죠? 괜찮죠? 정리 한번 해보면 이렇게 하면은 백오십 엑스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인데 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이면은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육 엑스의 제곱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잖아. 동류항 쓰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의 제곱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우리 식 하나 뭐 있었어? x는 이와이랑 같다라 그랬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두 번째 x는 이와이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거 x에 관한 식으로 한번 해보면 음, 이분의 일 x로 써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y 자리에다 이분의 x를 집어넣게. 그러면은 요거 정리하면 x 더하기 이분의 일 x니까 이분의 삼 엑스는 요게 나오죠. 백오십 엑스 빼기 이분의 오 엑스의 제곱. 괜찮아요? 음. 요거 좀 정리해보면 얘 한쪽으로 넘기면 이쪽으로 넘겨볼까? 얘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제곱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분의 팔 엑스의 제곱 하니까 몇이 나오죠? 어, 사 엑스의 제곱. 됐죠? 아, 이건 large x구나. 미안해. large x니까 large x만 남기면 large x는 백오십 엑스 빼기 이분의 오 엑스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요거 약분되면 얼마입니까? 음, 둘이 약분되면 오십, 오십 곱하기 이니까 백 엑스, 그 다음에 또 둘이 약분되네. 마이너스 삼분의 오 엑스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됐어요? 그럼 large x는 이렇게 정리가 됐고, 그 다음에 large y는 어떻게 될까? large y는 x의 몇 배였어? x에다 두 배한 x에 large y 어디서? 어, large y는 이분의 일 x잖아. x가 여기 나왔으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만 하면 되겠죠? large y는 그럼 여기다가 나누기 이 하니까 오십 엑스고 나누기 이 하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오 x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됐어요? 문제는 이제 뭘 구할까? 문제는 그 y의 무슨 값을 구하래? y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나와있어. 근데 y가 지금 y에 관한 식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최대값 그 위로 볼록이네. 그치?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이거 표준형으로 고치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 x의 제곱으로 빼냈고요.
여기다 안에 들어가면 오십 곱하기 역수를 곱하면 되죠. 마이너스 육십 엑스 이렇게 나오겠고요. 됐죠? 맞게 됐나? 음, 오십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육 계산하면 진짜 약분되면 플러스 오십 엑스 나오죠. 그 다음 반, 반이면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제곱하면 플러스 구백, 그 다음에 넘어가서 마이너스 구백 얘랑 계산하면 몇이 나옵니까? 음, 마이너스 육분의 오 곱하기 마이너스 구백 하니까 약분 삼이육, 삼삼구, 또 일, 백오십, 백오십 곱하기 칠이니까 칠백오십 이렇게 나오네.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 x 마이너스 삼십의 제곱 플러스 칠백오십, x가 삼십일 때 y의 최대값은 얼마가 된다? 칠백오십이 된다라고 해서 y의 넓이의 최대값은 칠백오십이라고 푼 거죠. 됐어요. 어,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떻게 풀었다? 음, x랑 y랑 요 넓이에 지금 뭘 구했어? 그 두 개의 넓이가 있는데 x의 넓이가 y의 넓이의 두 배다라는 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하나도 없어. 변의 길이 자체적으로 하나도 몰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백삼십오 도만 알아. 그래서 요거 수선을 그냥 이렇게 그었어. 그럼 당연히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사십오 도야. 그럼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뭐하다는 거? 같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 그리고 이 철사 요거 사용한 게 총 몇 센치라는 거, 백오십이라는 것도 알아. 나 모르는 거 얘 x로 잡았고 또 여기도 써먹어야 되니까 x로 잡았고 얘가 x이기 때문에 얘도 x라는 거 알고. 됐어요? 그런데 요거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다 쓴 게 백오십이야. 그럼 여기 부분은 어떻게 된다? 백오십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된다. 그렇게 잡아서 넓이를 어차피 요 넓이랑 그 다음에 요 넓이랑 더한 값이 어차피 어, 요렇게 큰 거랑 요 직각삼각형이랑 더한 거나 요 작은 직사각형이랑 사다리꼴이랑 더한 거랑 넓이가 같기 때문에 그렇게 넓이를 잡아서 식을 적어줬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의 합이, 두 개의 합, 넓이 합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 정리해줬고, 두 번째 x랑 이와이랑 같다라고 했어. 그래서 y 대신에 이분의 일 엑스를 집어넣어서 첫 번째 식에다가 이분의 일 엑스를 집어넣어서 이 식 자체를 이분의 삼 엑스는 해서 x에 관한 이 차 식으로 정리를 해줬고, 그쵸? x에 관한 이 차 식으로 정리한 게 요거고요. 아까 x랑 y랑 이 두, 두 배 차이 난다 그러니까 여기 나누기 이 하면은 y에 관한 것도 이 차식으로 나왔어. 이 y에 관한 이 차식의 음, 최대값 구하라 그러니까 이걸 다시 뭐로? 표준형으로 고친 다음에 그때 최대값을 풀어준 겁니다. 라는 거죠. 할 수 있겠죠? 네, 정리해 주세요.
어, 마지막 팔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x가, x가 첫 번째 음, 조건부터 적어볼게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로 정의된 함수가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에프엑스에서 에프영과 에프의 사 값이 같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음, 만약에 에프엑스가 아래로 함수다. 또 뭐 위로 볼록인 함수이다. 일 수 있지만은 결론적으로 영일 때 값이 모르는지 모르지만 영일 때랑 사일 때랑 뭐 이쪽도 영일 때랑 사일 때랑 이런 느낌이 있겠죠. 그 함수값이 같다라는 것은 함수값이 같다라는 것은 그 중간값이 뭐가 된다라는 얘기죠. 어, 꼭지점에 x값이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몇이 나와? 중간값이 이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쓸 수가 있죠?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 이런 형태로 기본 형태를 구할 수 있구나라는 게 요 일 번 조건 활용한 거죠. 됐죠? 두 번째, 이 번 조건 한번 활용해 볼게요. 에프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랑 에프 사의 절대값의 합이 뭐다? 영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방금 말했듯이 그래프는 두 종류가 나올 수가 있잖아. 아래로 볼록이랑 위로 볼록이랑. 그럼 두 가지 조건, a가 영보다 클 때랑 영보다 작을 때랑 다 같이 조건을 해보면 a가 영보다 클 때는 누구일 때 최소값이지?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구래. 누구일 때. 그래서 제일 아래 있는 데가 여기잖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에프 이일 때 최소값, 즉 바로 에프 이일 때 최소값, 얘일 때 최소값이 바로 b가 나오는 거죠. 이해되죠? 요 조건. 근데 만약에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그렇지, 이 위로 볼록인 이 그래프잖아. 그렇죠? 그런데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래. 이가 여기 있어. 아, 마이너스 이는 뭐 한참 더 떨어지니까 뭐 이 정도로 하고 오는 뭐 이 정도라고 하면은 그래프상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디까지야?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라고 하면은 누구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소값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소값이 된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대입해볼까? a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에이 플러스 b. 그렇죠. 십육 에이 마이너스 음, 플러스 b인가? 플러스 b. 요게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야. 만약에 여기서는 그냥 b가 최소값이니까 우리 최소값은 정해져 있잖아. 마이너스 십구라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바로 b가 마이너스 십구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십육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십구라는 조건이 나오겠죠. 됐죠? 그래서 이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만 이제 마지막 체크해주면 돼. 그거를 누굴 가지고 체크해준다고? 어, 조건 두 번째 조건식 요걸로 체크해보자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절대값이 우선 조건 밑에다 한번 적어볼까? 음, 이제부터 적어 안 보이니까 적어볼게. 두 번째 조건이 에프 마이너스 일과 절대값 에프 사 얘네 둘이 더한 게 영이다. 요거 해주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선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뭐 절대값이 아니니까 그냥 대입만 하면 되잖아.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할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의 제곱하면 그렇죠. 구 에이 플러스 b 요거는 세팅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에프 사의 절대값 x에다 뭐 대입한다고? 사 대입한다고. 그럼 사 대입하면 어떻게 돼? 사 빼기니까 이죠. 이의 제곱이니까 아 사 에이 플러스 b 요 절대값 걔가 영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 어떻게 될 수가 있어? 두 가지로 나눠야 되겠죠. 어떻게 두 가지로 나눠져? 이 절대값 안에가 영보다 클 때랑 작을 때 두 가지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사 에이 플러스 b가 영보다 클 때, 두 번째는 어, 사 에이 플러스 b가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나와? 그냥 나오면 되겠네. 그냥 나오면 구 에이 플러스 b 그냥 플러스로 나오면 사 에이 플러스 b는 영 정리하고 이렇게 정리하면은 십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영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십삼 에이는 마이너스 이 비다 라고 적었을 때 x에다가 음, 십삼 에이가 마이너스 이 비니까 우선은 a에다가 a에다가 대입할까? 어, 마이너스 이 비 자체가 마이너스 이 비가 십삼 에이다. b에다 대입할까? b에다가 여기다가 처음 조건에다 대입하자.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에이라고 적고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사 에이 플러스 이분의 십삼 에이 정리하면 얘는 이분의 팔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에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음, 오 에이 이분의 오 에이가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고 그럼 a는 음수 넘기면 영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나오겠네. 됐어요? 그러니까 사 에이 플러스 b가 영보다 클 때는 어떤 조건이 나온다고? a가 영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나오고요. 두 번째, 사 에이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라고 나오면은 요거 식 정리해볼게. 식 정리하면 요거 그대로 정리해서 밑에다 적을게요. 구 에이 플러스 b, 어, 얘가 영보다 작으면 절대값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부호 붙이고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분배하면 구 에이 빼기 사 에이니까 오 에이, b 빼기 b니까 영이네. 없어지네. 오 에이가 영이라는 건 a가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a가 영이면 되겠어? 음, 에프엑스 자체가 무슨 함수라고 했어? 요 이 차 함수라고 이미 정의됐는데 이게 a가 영이면 이 차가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이 조건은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다? 아, 첫 번째 조건 a가 영보다 작다라는 것이 결론이 나. 그럼 그래프상 어떤 그래프가 나오는 거지? 이 두 번째 그래프, 두 번째 그래프처럼 a가 영보다 작다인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고 그때 최소값이 뭐가 나왔어? 요게 나왔었잖아. 십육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십구다라는 조건이 하나 나왔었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래서 요 조건 하나 나왔으면 A하고 B에 관한 식 하나 있으면 문장 두 개 있는데 미지수도 두 개잖아. 그럼 식 하나 더 놔야 되죠? 근데 앞에 조건에서 뭐 나왔었어? 요 조건 하나 있었었잖아. 이거 성립한다 그랬잖아. B랑 요걸로 쓸까? 둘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거 대입하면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에이니까 위에다 올라갈게. b는 여기다 적을까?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에이랑 같다라는 거 됐었죠. 됐어요? 그럼 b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에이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을까? 십육 에이 그다음에 더하기 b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에이 둘이 더한 게 마이너스 십구다. 됐어요? 그러면 통분하면 얘는 이분의 몇이야? 삼십이지? 음, 위에다 적을까? 이분의 삼십이 에이잖아. 삼십이에서 십삼 빼면 몇이야? 어, 십구네. 이분의 십구 에이는 마이너스 십구. 그럼 a는 마이너스 십구 곱하기 십구분의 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a가 마이너스 이야. 그러면 b값은 a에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둘이 약분 약분 돼서 아, b는 그냥 십삼이 나와 라는 거 알 수 있죠. 우리 에프엑스에서 a값, b값 다 나왔네. 우리 에프엑스의 기본 형식 뭐로 잡았어? 요렇게 잡았잖아. 요거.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겠죠? 이거 지우고 나서 여기다 한번 대입해 볼게요. x에다가 뭐 대입한다고? a에다가 음, a 값이 마이너스 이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b 값은 몇이 나왔다? 플러스 십삼 정리됐어. 에프엑스라는 함수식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게 정리가 됐죠. 이제 우리 무슨 값 구한다? 에프 삼 값만 구하면 된다라고 나왔죠. x에다 뭐 대입하면 돼? 삼만 대입하면 되겠죠. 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 삼 대입하면 삼 빼기 이니까 일이잖아. 일의 제곱은 해봤자니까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원하는 에프 삼 값은 몇이다? 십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문제 이해돼요? 음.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다 정리해서 풀어봅니다. 알겠죠? 그래서 총 네 문제 같이 풀었어요. 오늘 다시 이 문제들 시험 보듯이 풀어보세요. 수고 많았어요.